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어, 제 채널에는 삼성전자 장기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 삼성전자 장기 투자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간혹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십니다. 어, 그 중에는 정말 매너 있고 조리 있게 자신의 생각을 어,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어, 그런 매너 있는 댓글이라면 언제든 환영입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누구나 자신의 생각을 어, 표현할 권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너 없는 댓글을 차단시키지 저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차단시키지는 않습니다. 장기 투자에 대해서 약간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계신 분들의 의견을 종합을 해보면요. 어, 한마디로 이런 겁니다. 왜 굳이 미련하게 어, 삼성전자 주식을 계속 들고 있냐는 거죠. 지금은 시기가 안 좋으니까 차라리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거나 현금화를 시켰다가 다시 삼성전자로 오는 게 어, 더 이득이지 않냐, 어, 이런 식의 주장을 주로 하십니다. 뭐 조금씩 표현 방법은 다르지만 어, 본질적으로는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큐 앤 에이 형태로 어, 즉석으로 그냥 메모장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저의 대답은요. 주가의 흐름은 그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가정 자체가 틀렸다는 겁니다. 시기가 안 좋다는 얘기는 하락장이 올 것이 뻔하다는 얘기고, 어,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는 확정되지 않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로 다시 오는 타이밍은 어떻게 잡습니까? 삼성전자로 다시 왔는데 폭락할 수도 있는 것이죠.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하락장을 예상하고 현금화 시켰는데 현금화 시키는 기간 동안 삼성전자가 폭등을 하고 늦게라도 삼성전자에 들어갔는데 조정이 오는 것입니다. 그게 정말 최악의 경우라고 할 수 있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순간에 삼성전자가 폭등을 하고 갈아탄 종목이 동시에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역시 최악의 경우라고 할 수 있죠. 장이 안 좋을 때도 현금화를 시키지 않는 이유는 떨어질 걸 알면서도 미련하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언제 상승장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현금화를 시켰는데 갑자기 상승장이 나오면 어, 손해가 정말 크거든요. 약이 올라서 다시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말 주가의 흐름을 맞출 수 있다면 현금화 시킬 게 아니라 상승하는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맞습니다. 현금화를 시킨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주가의 흐름을 알 수 없다고 인정하는 꼴이죠. 만약에 정말 주가의 흐름을 백 퍼센트 맞출 자신이 있다면 현금화 시킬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상한가 치는 종목에 투자하면 하루에 삼십 퍼센트를 벌 수 있는데 현금화를 시키는 것은 어, 하루에 삼십 퍼센트 손실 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따라서 홀딩하는 사람이나 현금화 시키는 사람이나, 어, 주가의 흐름을 알 수 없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마치 현금화 시키는 것은 하락장을 피하는 것이니까 현명한 것이고, 홀딩하는 것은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완전한 오해입니다. 장기 투자의 본질은요, 어, 주가의 흐름을 내가 알 수 없으니 수량을 꾸준히 늘려서 후반전에 승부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만약에 정말 주가의 흐름을 알 수 있다면 매일 상한가 치는 종목으로 단타 치는 게 최고입니다. 주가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다면 장기 투자할 이유도 전혀 없고요. 여윳돈으로 할 이유도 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최대한의 빚을 내서 매일 상한가 치는 종목에 단타를 치는 겁니다. 워런버핏의 일 년 평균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대니까 어, 단타를 치면 단 하루 만에 워런버핏의 일 년 수익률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불가능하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장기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딱 네 개가 있거든요. 어, 삼성전자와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수익률 하나만 본다면, 어, 이 네 종목에 투자 안 합니다. 테마주 찾아서 단타 치는 게, 어, 수익률은 더 좋습니다. 단 성공했다는 가정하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다는 겁니다. 수익률 높은 종목을, 어, 제가 몰라서 투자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삼성전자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중 상당수는 단타의 고수일 겁니다. 돌고 돌아서, 어, 각자 다른 이유로 그냥 우량한 주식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단타를 많이 쳤었고요. 뭐 수익률도 사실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암호화폐에도 투자를 했었는데, 어, 리플이라는 종목 아실 겁니다. 리플을 제가 이백 원대에 사서, 어, 단 몇 주 만에 사천 원대에 파는 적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제가 아주 소액으로, 어, 암호화폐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주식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고수익을 내는 종목들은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저는 그게 싫어서, 어, 장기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아마 장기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어, 공감을 하실 텐데요. 변동성은 사람을 정말 피곤하게 만들고요. 신경 써야 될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목돈으로 투자하기가, 어, 굉장히 불안하죠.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반면에 삼성전자 같은 초우량주는 변동폭이 크지 않을 뿐만 아니라 목돈을 묻어놔도 마음이 편하다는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주가를 예측할 수 있다면 장기 투자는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주가를 알 수 있으면 당연히 매일 상한가 치는 종목에 투자를 해야죠. 자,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지 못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이고 내가 목돈을 박아놔도 크게 불안하지 않은 초우량주에 장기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면 저희 뜻이 어, 어느 정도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